흰카페지잖아. 근데 하아 이거 구할 것 같다 했잖아. 흰카페지. 뭐야? 뭐야 쟤가? 마음에 어 언니 뽀뽀. 언니 뽀뽀. 흰카. 음 그러니까. 음음 여기 한쪽 이거 담아낸다. 음 그렇지. 이건 누구 거야? 이거? 모르겠어. 일단 아, 봐야 아, 돼. 아빠. 아, 아빠 거? 아니, 그거 따로 있어. 있어. 까봐. 아빠 이거 아빠 거야? 아니, 이거 까봐야지. 이거 아빠 오우 여기다 와 별로 안 좋아하는데 책이니까 <laughs> 아니야 이거 현주 좋아할걸 현주 좋지 이야 현주 응. 책 되게 좋아해 우 이건 일단 옆에 책 음. 크니까 음. 음, 어 해야죠. 누구 선물니까 너랑 내거둘 중에 하나다 내 거는 빠이고형권 병원 선물은 음. 원래 팍팍 찢어지지 않 팍팍 어 팍팍 팍찢어

오빠 거. 이건 오빠 거. 어, 여기 3층 것도 봐봐 야죠 아, 좋 현주야, 현주야. 응. 영웅이 3층 꺾어내 봐. 하나야 이렇게 꺾내 봐. 어, 다 어디 볼까? 이거. 우와! 우와! 좋다. 그둘거요 3층까지. 엄마. 다시 스텝 밟아. 현지 좋아. 엄마 거. 엄마도 꺾내 봐. 야, 선물 좀볼 시간을 <웃음> 줘라. <웃음> 사진 o n 찍어 n o 거 일단 이렇게 전 n o w I don't know. I don't know. I don't k 이 o w I don't k n 이 w I don't know. I d 보여 t know. I d 이 n t k 이 o w I don't know. I don't know. I don't know. I